Buongiorno, buongiorno. Vorrei portare via un po' di cornetti.
Tutto quello che ho, guarda, semplici, mela, marmellata, miele, zenzero e cereali.
Sì.
E qui
Facciamo una miele.
questo che è buono buono, miele, zenzero e cereali, ne vendo tantissimi di
Ok, perfetto. Allora prendiamo una quella. Grazie mille.
Grazie a lei, gentile.
여러분, 한국 카페 가가지고 아르바이트생이나 거기 사장님이 정말 친절하시네요 라는 립 서비스 받아본 적 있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 지금 아침 6시 50분 정도 됐는데 오늘은 제가 제 동생하고 여기 저희 집 주변 근처 카페에 갈 거예요. 이탈리아 카페에 갈 건데 다름이 아니라 오늘이 제가 아침 준비하는 당번이라 카페에 가서 크로와상을 좀 사와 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번에도 제가 이 비슷한 종류의 영상을 올렸는데 되게 흥미롭게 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크로와상 말고도 미니 크로와상, 이태리 말하면 cornetto라 그래요. 미니 cornetto, ciambella, bomba, 도넛 뭐 이런 것 정말 다양한데 이런 것도 겸사겸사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동생이 같이 가기로 했는데 동생이 못 일어나겠다네요. 뭐 어떻게, 저 혼자 가야죠. 이야, 그나저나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요즘 확실히 경제가 어려우니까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전과는 다른 서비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자연스레 저도 요즘 컨셉을 한국인 대우 컨셉으로 많이 가고 있는데 제 영상 댓글에 몇몇 분들이 이런 댓글 달아주시더라고요. 도대체 어느 부분에서 대우를 받았다고 생각해야 되나? 제 생각에 이분들은 이탈리아나 유럽을 한 번도 안 나와 보신 분들 가능성이 높아요. 아, 지금 열심히 설명하는데 개 산책 끌고 오셨네. 개 산책. 마스크도 안 쓰고 강아지 산책을 시키고 계시는데 아무튼 한국인 대우가 도대체 어느 부분에서 좋아졌나? 이거는 진짜 세계 최고의 서비스인 대한민국에서 적응되고 그런 서비스를 태어나서 지금까지 받아보신 분들이 이탈리아를 비롯해서 유럽이나 해외에 안 나와보고 말씀하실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실제로 제가 한국인 대우라는 영상을 올리면 정말 많이 해외에 사셨던 분들이 공감을 해요. 이탈리아 진짜 많이 좋아졌네. 나 작년에 신혼여행으로 호텔 갔을 때 소리 지르던데? 뭐 이런 종류의 댓글. 간단 명료하게 말씀드릴게요. 한국 카페에서 혹시 바리스타가 아니면 거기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이 여러분들한테 커피 throw 한 적 있어요? 커피 throw? 커피 throw. 커피를 던진다. 커피를 고객한테 던져요. 저도 많이 당해봤어요. 예를 들어서 에스프레소를 시켰다고 쳐요. 그러면은 이 접시, 밑접시를 하나 주죠. 거기를 딱 깔고 에스프레소를 내려서 이분이 촥 던져요. 근데 그게 또 기가 막히게 그 가운데 구멍에다가 딱 맞아. 가끔씩 조금 이렇게 출렁 해가지고 한두 방울 흘리는 건 있는데 안경에 김이 너무 서려가지고 말하다가 지금 잠깐 안경을 뺐는데 아무튼 이게 이 커피 던지는 게 기술인지 아니면 이탈리아 성향인지 기가 막히게 던지는데 그게 딱 맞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 기술이고 나발이고 내가 고객인데 한국에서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탈리아에서는 자주 일어나. 특히 이탈리아 국가대표 축구팀이 졌을 때 그 다음날은 진짜 많은 카페들이 이런 태도를 보여. 근데 요즘은 커피 던지면 큰일 나죠. 누가 가? 널린 게 고객인데. 이것만 있으면 제가 말을 안 해요. 저야 뭐 이탈리아 사람들 성향 뻔히 아니까, 이탈리아 사람들 성격 급하고 막 뭐 던지고 뭐 대우가 그렇게 좋지 않은 나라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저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커피 던지는 것쯤이야 뭐 커피 안 흘렸으면 됐지. 근데 내가 이탈리아 살면서 정말 정말 어려운 게 있어요. 아직도 저는 많이 당해요. 아마 한국 분들 많이 당했을 거야. 바로 잔돈 안 주기. 저도 많이 경험했고 한국에서 오신 제 손님분들 정말 많이 경험해가지고 이탈리아 이미지가 실축된 적이 있는데, 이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제가 카페에 가요. 카페에 가서 20유로치가 나왔어. 20유로면은 얼마야? 한 26,000원? 26,000원치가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50유로짜리 지폐를 하나 냈어요. 아니 그러면 이 사람이 나한테 30유로를 거슬러 줘야 되잖아요. 30유로 안 줘. 이 50유로짜리 색깔이 10유로랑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한국으로 따지자면은 5,000원짜리랑 50,000원짜리랑 비슷하게 생긴 거예요. 이걸 싹 감춰. 50유로짜리 받은 걸 싹 감추고, 야, 너 나 10유로 줬어. 10유로 더 줘야 돼. 이거는 뭐 카페뿐만이 아니라 뭐 택시, 뭐 식당, 한국 분들 진짜 많이 당해. 제 손님도 택시에서 당했잖아. 택시. 말할 용기가 없으신 분들은 그대로 눈 뜨고 코 베입니다. 현지인인 저도 가끔 가물가물해요. 내가 진짜 10유로만 줬으면 어떡하지? 가물가물해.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내가 주는 액수를 말하면서 줘요. 50, 50, 50이야, 50유로야. 아니면 잔돈 받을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줘요. 20유로 나왔다. 그럼 20유로짜리를 딱 주면 돼요. 이게 다 이탈리아가 한국처럼 카드 문화가 활성화가 안 돼가지고 그런 건데, 아무튼. 근데 요즘은 손님한테 이런 게 있다 없다? 없다. 한국인인 제가 가든 이탈리아 현지인이 가든 뭐 어느 나라 사람에 누가 와도 요즘에 이렇게 하면 망하죠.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가, 대우가 평소 대비 훨씬 좋아요. 요즘에 그렇게 했다 하면은 고객 한 명 있는 정도가 아니라 제가 SNS에 올리고 여기 뭐 평가 올리고 하면은 그 집 망하죠. 그러다 보니까 서비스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제가 그래서 오늘 가는 카페는 과연 어떻게, 어떤 식으로 새로운 서비스 대우를 해줄까 솔직히 궁금해요. 기대가 되고. Non solo 카페, 커피만이 아니다, 이것저것 판다는 거죠.
No,
Buongiorno, buongiorno. Vorrei portare via un po' di cornetti.
sì, quanti?
5.
5. Sì, mi chiaro.
Ce l'avete pistacchio?
No, pistacchio no, guarda, ti dico tutto.
La mela?
Ti dico tutto quello che ho, guarda.
Sì.
Semplici, mela, marmellata, miele, zenzero e cereali. E questo è particolare, questo è al zabaione e caffè.
Ok.
Questo è buono, eh.
Provo questo allora.
Ottimo. Questo poi
Una semplice.
uno semplice,
Una la mela.
una alla mela, tre.
Facciamo una miele.
Poi metti pure questo che è buono buono, miele, zenzero e cereali, ne vendo tantissimi di questi.
Ok, perfetto. Allora prendiamo una quella.
Buono, e uno a marmellata o integrale al miele.
Marmellata, facciamo marmellata.
Marmellata.
Grazie mille.
Grazie a lei, gentile.
금방 샀네? 엄청 친절해요. 와, 금의 환향. 오늘은 어떤 대우를 보여주셨냐면 이분이 가니까 저한테 이것저것 이 크로아상을 추천해줘요. 제가 5개 산다 그러니까 어? 예? 무려 5명 거 사가네? 그래서 저한테 이것저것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맛있는 거야, 이건 정말 맛있는 거야 하면서 아무튼 이런저런 추천을 받아서 샀는데 저한테 진짜 대우를 해주신 게, 이탈리아 사람들이 손님한테 친절하다고 하는 얘기는 극히 드물어요. 특히 아침에 크로아상 사는데 나보고 gentile래. 이분이 저한테 어떤 표현으로 감사를 표현하냐면 gentile, gentle, you're very kind 라는 말로 저한테 제 기분을 좋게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나한테 대우해주며 좋은 말 하며 립 서비스라고도 하죠. 이런 거를 하면서 단골로 만들려는 그런 작전인데, 여러분 한국 카페에 가가지고 아르바이트생이나 거기 사장님이 아니면 바리스타가 손님한테 very kind, you are very kind, gentleman, 정말 친절하시네요 라는 립 서비스 받아본 적 있으세요? 참 제가 이탈리아 12년 살면서 이렇게 아침에 크로아상 사러 가는데 거기 바리스타가 저한테 정말 친절하세요? 이거는 기존에 잔돈 안 주는 이탈리아, 커피 던지는 이탈리아 서비스에 비하면은 대우 정도가 아니라 특급 서비스죠. 그야말로 손님은 왕이다. 굉장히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럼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탈리아가 평소에 안 하던 짓을 하냐? 답은 하나입니다, 여러분. 지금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것으로 인해 이탈리아가 피해가 커요. 뭐 이건 당연한 거죠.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당연히. 실제로 지금 이탈리아에서 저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이동 제한령이 한 단계 내려왔어요. 한마디로 좀 살만하다는 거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음식점, 카페, 뭐 정말 기본적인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저번 주부터 문을 열기 시작했어요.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게 로마에 10개 중 3군데는 다시 재영업을 못했다네? 왠가 봤더니 다시 일어날 힘이 없는 거예요. 돈이 없으니까. 한마디로 지금 떼돈 번다기보다는 빚 안 내고 그냥 유지할 수 있을 정도로만 해도 thank you thank you인 거죠. 근데 문제는 고객들, 서민들, 저희 같은 사람들도 돈이 없어요. 그러니 이런 거 사 먹으려면은 큰맘 먹고 <laughs> 나가야 되는 건데, 큰맘 먹고 나갔더니 커피 던지고 잔돈 안 줘? 그러면 거기는 그냥 다시는 안 가죠. 이거를 인식했기 때문에 이탈리아 사람들이 한국인인 저한테 평소에 안 보여주던 이런 서비스도 해주는 것 같아요. 아니 놀이터는 오픈했다고 해놓고서 여기는 왜 또 저거를 쳐놨대? 누나, 내가 사온 크로아상 보여줄게.
응, 보여줘.
웬일로 이 휴지까지 주셨네.
요즘 잘 주더라.
요즘 서비스가 좋아.
에이,
엄청나지?
야, 잘 사네.
총 얼마게?
5유로지 뭐.
이거를 강추해 주시더라고.
맛있게 생겼다.
이게 진짜 맛있는 거래.
엄마가 좋아하겠다, 그거.
견과류 들어있는 거. 이거는 멜라, 사과.
사과?
아빠가 사과.
아빠가 좋아하는 건데.
이게 이제 마르멜라타, 그 잼.
잼.
아침에 형 혼자 그렇게 버리고 가면 어떡해.
미안해, 졸려웠어.
와, 커피 아빠가 직접 끓여오신 거예요? 아직도 끓어.
당근.
잼 들어있는 거 먹을게요. 마르멜라타.
네, 이건 꿀이에요? 그럼 나는 꿀을 먹을게요.
와, 잼이
맛있겠다. 엄마 꿀 먹고 싶었는데 잘 됐다.
엄청나구만.
아니?
이게 1유로. 와, 맛있다. 오랜만인 것 같아, 이 잼 들어있는 크로와상. 그거 어때, 맛이? 아저씨가 추천해주던데.
이 씨가 햄버거 빵 같아.
네, 여러분 아침 잘 먹었고요. 이분이 그 바리스타 분이 추천해주신 그 크로와상 맛이 약간 한국으로 따지자면은 빵 위에 참깨 들어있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굉장히 고소하고 좀 독특한 그런 맛이었는데 아무튼 독특하고 맛있었어요. 나중에 여행업이 뚫리면 한국 분들도 이탈리아에 오셔서 이런 이전과는 다른 서비스를 받아볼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이곳 이야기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